예, 오늘은 4월 28일, 281, 281. <laughs> 월요일입니다, 월요일. 예, 원래 지금 진행 중인 세대가 벌써 끝났어야 되는데, 와, 이거 진짜 제거가 너무 안 돼, 너무 안 돼. 그 이틀 일을 지금 3일 했고요. 이쪽이 이제 하루 일인데, 제가 안에 칼블록 찍으면서 보니까, 야, 여기도 만만치 않아요, 이쪽도. 그러니까 이상하게 지금 진행 중인 세대만 달라요. 예, 다릅니다. 다른 집하고, 다른 집들은 그래도 제거가 좀 험해도, 와, 이 정도까지는 아닌데, 제가 어깨가 아파서 더 그럴 수도 있고요. 아무튼 와, 어깨가 좀 좋아지다가 나빠지다가 또 좋아지다가 나빠지다가 그래요. 아무튼 일단은 어깨부터 지금 상태가 안 좋으니까 마음은 일단 포기가 되네요. 포기가. 원래 이쪽 면을 죽기 살기로 해야 하루에 이 마스터가 된단 말이죠. 근데 지금 상태로는 하루 마스터가 힘들어요. 그 층수도 높기 때문에 꼭대기 밑에 밑에죠. 14층에 12층이에요. 만약에 밑으로 쭉 내려와 있으면은 할 수 있어요. 훨씬 쉬워집니다. 막 뭐 6층 7층 요 정도만 돼도 일이 확 쉬워져요. 근데 10층 이상으로 돼버리면 아무래도 쉽진 않아요. 야, 월요일이라 그런가 지금 막 불이 나게 나왔는데도 차가 많아요, 저 앞에. 아무튼 부지런히 가보겠습니다. 마음을 비우고 해야 되겠어요. 안 되는 걸 억지로 하면 또 몸이 더 탈날 수도 있고. 아무튼 어제 공장 일하고 그 송풍기를 놓고 왔어요. <laughs> 아무튼 잘 챙겨 놓으라고 하긴 했는데, 아무튼 가보겠습니다. 부지런히. 와, 차가 엄청 막혔는데 벌써. 와, 월요일은 하여간 그래요. 엄청 막힙니다. 예, 오늘도 날씨가 흐린 것 같아요. 미세먼지인가? <laughs> 아무튼 예, 별로 좋진 못하네요. 자, 그러면 열심히 가볼게요. 예, 도착했습니다. 안전통로 펴야 되고요. 아무튼 오늘 저희 차 잘 안 빼주는 집이 하나 있어가지고, 오늘 내일 빼야 되는데 걱정이네요, 걱정. 그 차 없다. <laughs> 벤츠. 근데 저거 약간 어두운 색깔 저 차가 그 집 차예요. 또 그 집 차가 몇 대 되더라고요. 그러니까 저거 빼달라 또 골치 아프네. 하나, 둘, 세 대가 들어가 있나? 예, 아직까지 주차 자리가 없습니다. 저 차하고 저 차가 같은 주인 차예요. 같은 주인 차. 예, 그때 두 대 다 뺐거든요. 두 대 대놔가지고. 일단 안전통로부터 펴볼게요. 어우, 씨, 어깨 때문에 이거 될라 모르겠네요. <laughs> 야, 이 진짜, 야, 이제 좀 쉬운 일을 해야 되나? <laughs> 7시 35분. 일단은 안전통로는 폈고요. 제 차는 절로 옮겼고요. 요 차 두 대. 저 포터는 괜찮고, 포터 타시는 분들은 보통 작업차이기 때문에 새 차 아니면, 예, 그냥 하세요. <laughs> 이게 일반적입니다. <laughs> 예, 아무튼 요 두 대 이따가 7시 35분이니까 9시쯤 돼가지고 전화할 거예요. 제가 칼블록 찍으면서 보니까 여기도 제거 엄청 안 됩니다. 일단은 어깨 상태가 그러니까, 예, 쉬어간다 생각해야죠. 일단은 이제 돈을 보고 하는 건 아니에요. 벌써 오버 됐고요. 이제 예, <laughs> 돈은 이제 포기하고, 예, 일을 위해서 하는 거죠. 일을 위해서. 완벽한 일. 와, 꼭대기 집도 3일에 끝냈는데 그 밑에 밑에, 이거 꼭대기 제가 있거든요. 밑에 밑에 집을 지금, 와, 5일째, 5일째. 내일까지 해야 돼요. 오늘 4일째. 야, 반대편 진짜, 와, 최악이었습니다.
아무튼 뭐 그런 집도 있어요. 있기는. 이게 똑같은 아파트에 똑같은 라인이지만 달라요. 꼭대기가 최고 어려운데 꼭대기를 쉽게 하고 지금 그 밑에 밑에 집을 엄청 어렵게 하고 있어요. 창문 많이 열렸네. 예, 이쪽 창문, 저쪽은 다 닫혔고 이쪽으로 일단 먼저 시작해야 되겠네요. 창문을 닫아야 되니까. 그리고 연도가 안 닿을 수 있으니까 보조줄을 약간 이쪽으로 내려가지고, 예, 옮겨가거나 당길 수 있게. 만약 안 닿으면은 이제 당겨야 돼요, 이쪽으로. 예, 그렇게 해야 되겠네요. 줄 내리러 가볼게요. 야, 오늘 세대 벌써 반대편에 두 마대인가 세 마대인가 가져갔는데 요 한 마대 더 나오겠는데. <laughs> 와, 진짜 많이 나오네요, 쓰레기도. <laughs> 저 다 쓸었습니다 벌써. <laughs> 네, 안전통로 그대로 놓고 갈 거고요. 튼튼하니까. 아침에 또 차 빼줘야 된다고 써붙여놨어요. <laughs> 아침에 차 빼는 게 너무 힘들어가지고, 실리콘 공사 아직 안 끝났다. <laughs> 네, 오전 9시에 차량을 이동해 주셔야 되세요. 감사합니다. <laughs> 눈에도 확 들어오잖아요. 눈에도. 세 개나 써붙였는데 뭐. <laughs> 이렇게까지 했는데 안 빼주진 않겠지. <laughs> 힘들어 힘들어. 차 빼는 게 최고 힘들어. 예, 이제 줄 걷으러 갔다 올게요. 줄 걷어 올려놓고 그럼 가야죠. 아, 여기 안에 청소 안 했구나. 자, 맞네. 일단은 갔다 와서, 예, 갈게요. 예, 줄 다 걷어 올렸고요. 이게 11mm인데 Z3가 안 올라와요, 이걸로. 예, 이게 한 7년 썼나? 7년? 예, 데미지 없고 해가지고, 예, 지금도 잘 매달려요, 여기에. <laughs> 잘 매달려서 내려옵니다. 짱짱해. 근데 저 여기 뭐야, 새거 11mm 새거 한번 갖고 와보려고요. 11mm도 잘 올라온다고 그래요. 예, 새 걸로 한번 해봐야지. 전에 이거 한번 잘 올라왔는데, 아, 그 다음부터 잘 안돼. 올라오다가 안 되는 구간이 있어요. 그 중간에 그때 처음에 해볼 때 멈춰가지고 당황했습니다. 당황했어. <laughs> 그 도로 내려왔어요. 그 새 거 갖고 해보면은 괜찮겠지. 근데 조금 많이 저 10.5를 가지고 하다가 11mm를 이렇게 해보니까 많이 두껍네, 두껍긴. 아무튼 새거 그 현장 하나 찾던 거, 그 배할 거 유니코도 저거 200m 있고, 또 하나 어디 거지? 에델바이스인가? 뭐 어디 건가 하여간 가서 보면 알겠지만서도 그것도 하나 200m 있거든요. 내일 그 11mm 그 새거 하나 갖고 와봐야 되겠네. 그럼 그 100m 100m 끊으면 짤도 이제 막 남아도네. <laughs> 저거 10.5 엄청 오래 쓴 거 그거는 이제 좀 잘라서 해야 되겠네요. 아무튼 내려가 보겠습니다 이제. 예, 일단 집으로 가볼게요. 아, 집이 아니지, 창고로 가볼게요. 아, 그나저나 진짜 어깨 때문에 큰일 났네. 아, 걱정이 진짜. <laughs> 역시 일찍 출발하니까 와, 차가 엄청 막히네요. 저한테는 일찍이고 놈들한테는 늦은 거죠. 저는 깜깜할 때 맞추고 가니까 항시. 아, 지금 6시인데 도착 시간은 6시 32분인데 아유, 막 택도 없겠네. <laughs>